트렌드에 민감한 코리, 분초사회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열심히 일하느라 언제나 바쁜 현대인. 쉴 데도 없는 시간을 쪼개서 열심히 쉬어야 하는 만큼 지금은 시간이 가장 큰 가치가 됐습니다. 예전엔 좋은 차를 타고 고가의 옷을 사는 것처럼 소유하는 걸 중시했다면 최근에는 여행, 공연 감상, 외식 등 경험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요. 경험을 위해서 꼭 필요한 건 바로 시간. 하지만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 요즘 사람들은 시간의 가성비를 가장 먼저 생각하고 있답니다. 이런 현상을 일컬어 가성비와 가심비를 지나 시성비의 시대라고 해요. 넘쳐나는 콘텐츠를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감상하기 위해 영화, 드라마의 요약 영상을 보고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워 원격 앱을 이용해 식당 웨이팅을 하기도 하죠. 업무 중 은행 갈 시간이 필요하다면 연차의 사분의 일로 나눈 반반차를 쓰는 문화도 생겼는데요. 이렇게 시간을 더 작은 단위로 나눠 효율적으로 쓰는 트렌드를 분초사회라고 합니다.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가치인 시간을 누구보다 밀도 있게 사용하려는 사람들. 여러분은 어떻게 시성비를 채우고 계신가요?